대낙은 여러분들 어디서 받으시나요? soccer.com 구글에 치면 단돈 900원에 카카오 로그인, 구글 아이디 로그인, 찾아오신 경로 BJ마빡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들리시나요 여러분들? 위니 형이 또 오셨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또 뵙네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희가요 스케줄 270개 열쇠 받았습니다.
아, 270개 좀 맛있겠구만.
근데 이 형님이 그 전에 99개인가 이거 열쇠로 4BP가 떴대요 형님. all BP만 떴대. 4번이나 했는데 멘탈 나갔지만 이번에 또 이제 200만원 현질해가지고 우리 형님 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200개, 70개 이런 식으로.
하나씩.
와, 근데 세게 가시는데 이거는?
형님 70개 한번 가보실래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BP만 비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자, 제발 BP만 피해!
근데 60조가 뜨면 몰라 또. 맞잖아.
40조만 떠도 10조 정도이거든.
40조 떠도 괜찮아요.
제발! 아, 이게 안 떠요. 이거는 사실 재물이 200개짜리 남아있기 때문에 할만해. 가자.
제발 한 번만 지금.
제발! 자! 나쁘지 않아. 야, 랑이 중요한 게 아니야.
우와.
뭐가 뜨는지가 중요한 거지.
지금 가자.
제발 제발.
제발 진짜.
아, 내가 BP 뽑아가지고 이 형님 여기서 잘 떠야 된단 말이야.
시즌 볼까 한번? GRU
그래도?
그래도 있는데? 지단도 괜찮은데?
지단 너무 괜찮지. 어? 뭐야?
어?
뭐야?
왜 4만이었어? 그럼 뭐야 이거?
200개짜리인데 이게 지금 뭐니? 미리 일어나자. 아빠가 엉덩이 무겁냐? BA라잖아.
아니 CDM에도 전설이 또 있을 텐데.
<laughs> 일어나라고 이 새끼야. 일어나야 될걸. 형님 빠친구를 했어요.
감사합니다.
한 번만 더 이게 너무 얄궂게 떴다 진짜.
아 좀 열받네 이거 진짜.
아.
이렇게 안 뜨는 거 처음 봤네 진짜. 열쇠 30개짜리.
네.
오 근데 저거만 안 뜨면 돼 여러분들.
BP 이것도 BP가 있어요. 이번엔 JOC가 해보시죠. 제가 예, 저는 아까 BP를 먼저 뽑았던 손이라 오늘 약간 감이 안 좋아서 카드팩을 건드는 게 나을 것 같고 상자는 JO가 건드는 게 맞지 않을까.
제가 한번 비비 안 뽑아볼게요 형님. 알겠습니다. 가자. 30개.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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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근데 아직 저는 안 깠습니다. 25줄 뽑은 적도 있기 때문에
그럼 인정할게요.
지금 짜! 16조 5,000배 정도. 아 20조 이상 떴어야 되는데 아 5,000배 형님.
똑같은 스케줄 다른 거 없으니까 제가 한번 해볼게요. 저한테 한번 주시면 제가 한번.
죄송합니다. 왜 이렇게 BP만 뽑냐 갑자기?
자, 가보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BP 뽑는다면 진짜 잠시의 그 망설임 없이 바로 0.1초 만에 일어납시다.
아 진짜. 자 과연 위니 형이 BP를 뽑을 것인지 아니면 선수팩을 뽑아서 우리 주인분한테 만족을 시켜줄 것인지.
나 팬 한 명 잃고 싶지 않다. 저는 팬을 잃을 생각이 없다! 어!
역시 위니 형 해냈다.
대호야, 이제 네 차례. 가자 가자 가자!
히어로즈 한 번만. 히어로즈 한 번만 제발. 진짜 히어로즈.
BPP에서 너무 다행이고요.
히어로즈야. 핑크색 히어로즈야.
히어로즈야.
히어로즈, 히어로즈야.
잠깐만, 히어로즈야. 쥐보 진짜! 챔 아니야. 챔은 이 색깔 아니야.
핑 색깔 봐봐.
오.
131. 잠깐만.
야프스탐.
캐릭 48조.
만배긴 하네 그래도. 이긴 해.
30만원에 만배인데 대박 난 거야 그냥.
일단 다행히 채도 만배.
막 이거
어? 마빡 뭐지?
뭐 이런 애가 없었는데? 31? 누구세요?
어? 있었어? 마티디가? 아, 있었네요.
아.
<laughs>
<laughs>
근데 비빈 마빡한테 스케줄 맡긴 거 중에서 역대급으로 제일 잘 뜬 키키키윽.
우리 둘이 만나면 이거 되는 거라니까.
아,
결국 해피엔딩이잖아.
30주였는데 11주.
해피엔딩. 형님 가시죠.
또 제가 BP를 뚫어야 되는 건가요? 뒷분의 요청이 있었으니까.
짝! 오, 역시 윌이요. 대승이요, 대승이요.
자, 저는 노가리게 하겠습니다.
가리가 안 한다.
시원하게 한번
오, 가자!
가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직접 상자를 뚫었고요.
티시!
DC
조지 베스트!
조지 베스트가 멸망의 형성이.
이거 얼마죠?
근데 전 이렇게 생각합니다. 만약에 제가 BP를 뽑았다면 11조인데
근데 이거 7000배. Not bad예요, not bad.
not bad죠.
만두청이가 이시아우보다 형님이 낫네.
아, 어머나 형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가시죠. 이번엔 김제이호가 직접 BP를 뚫어본다.
지금! 자!
그나마 다행입니다. 그나마 다행입니다.
다행이긴 한데 200은 별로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저는 이번에 발롱 뽑겠습니다. 지금 요거는 노가리게 할게요. 가리기 안 하고 발롱! 프랑스?
어?
리치앤님 별풍선 5개 thank you
센터백?
티람?
물결표 히읗.
티람?
와!
와! 티람이면!
11,000배!
아니 이거 괜찮네.
아, 11,000배 떴는데 9만 남겨놨잖아요.
그리고요. 은근히 30개가 꿀인데 여러분들이.
잠깐만, 킴모짱 한번 써봅시다 형님. 킴모짱. 오늘 30개짜리 확률 검증. 자, 첫 번째가 이제 BP 그리고 16조 승비 SJO.
그 김재호 씨가 만들었던. 네. 제이호.
자, 두 번째 선수팩 뽑고 튀람, 아, 마투이디 36조.
마투이데 36조. 비긴과 마빡의 콜라보였죠.
빅박
조지 베스트
20조.
20조.
대승형. 자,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선수팩 뽑고
티람.
튀람 34조.
아니 저기 보니까 내 생각에는 선수백이 뜨잖아? 최소가 조지 베스트인 거야.
200개짜리로. 아, 우리 30개 들고 있었는데.
다들 도파민들에 중독되셔가지고 이게 한 방에 가지는 걸 좋아하시네.
아니, 흑돈생님도 맡기신데. 야, 200개짜리가 지금 두 개야.
우리가 저
그러면 열쇠 200개짜리 제발!
가겠습니다!
제발! 자! 두 개!
두 개.
이거 진짜 레알만 뜨면 돼. 두 개야, 두 개.
근데 레알 떠도 이미 가격이 형성이 돼서 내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아.
하이라이트 올 때 갈게요, 여러분들. 가자!
가자! 스펙타클하게!
자, 우리 진보!
오? 131?
131?
누구야? 머리카락 야말? 머리 색깔이 야말이었는데 지금 야말 아니고.
야마야. 야마 아닌데? 그리즈만인가? 어?
키미 근데 가격.
이거 이 가격 아닐 텐데? 아니야, 여러분들.
가격이.
예, 80조. 제가 80 뽑았으니까 120조 뽑으면 만배.
예. 지금 갈게, 지금.
지금 진짜 딱 100조 이상 떴으면 좋겠다.
예.
만배로 보내드리고 싶어요.
만배 200을 질렀으니까 200조 이상이 떠야 되니까요.
어?
누가 박세로이 아니야? 뭐야?
조용히 하라는데. 아, 만배를 뽑았으니 이게 200만 원이라서 이게 6, 7.
6,000, 7,000배 정도. 사장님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 진짜 열쇠 30개짜리가 개사기라니까 이거 보면.
근데 얘네들이 약간 이런 게 있다니까. BP 리스크가 없는 상자는 스펙에서 고점이 안 뜨고 애매한 것만 줘. 자, 이번엔 뭐죠?
이번에는 위니 형한테 또 부탁을 했습니다.
30개.
자, 위니 형.
BP를 하나도 뽑지 않고 지금까지 제가 실수하지 않겠습니다. 이거는 BP 뜨는 일이 절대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 갑니다, 바로.
위니. 와, 역시 위니 형.
30개짜리가 좋네요, 생각보다. 자, 30개짜리가 예, 굉장히 나쁘지 않게 뜨고 있고, UT에다가 대한민국의 RW.
오, 위니 형 30개짜리. 어? 나쁘지 않. 대한민국! 이강희 형님 이거 진짜 그래도 20조 넘을 텐데?
강인이 형 되게 그래도 예, 강인이 형이잖아.
열심히 하시. 이강희 형님. 자, 가겠습니다. 70개짜리 열쇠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 70개짜리 우리 제이오가.
저는 70개 자신 있어요.
네.
이게 뭐,
눌렀어.
째! 어우!
나이스.
살았다. 이것도 가리기 안 하고 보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제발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발롱?
발롱? 독일?
독일. 공격수인데?
발롱 독일 공격수가
70만원에 50조. 8,000배? 8,000배 사이.
만족스럽진 않지만 나빼득이랑 딱 저게 맞아. 다행이다 이런 느낌인 거죠.
이런 느낌. 아까 30개짜리 못 뽑았죠, 형님?
왜요? 이강인 형님 열심히 하시던데.
아, 열심히 하시죠, 대승이 형.
예, 예, 예.
대승이 뽑은 겁니다, 이거. 자, 그리고 이거 70개짜리가 50조. 밀러.
강화 형님 좀 큰 거만. 뭐.
잠깐만, 근데 한 개짜리를, 잠깐만. 이러면 한 개짜리 까는 게 낫나, 여러분들? 아, 30개를 먼저 까자. 그래. 지금! 어? 여기서 제발 제가 25조를 뽑으면! Nope. 죄송합니다. B11조. 주인이 70개 가자, 주인분. 이런 거만 뽑으면 안 되나? 가자! 자! 됐어. 자, 주인분 일단 피했어요. 그래도 이게 지금 35%인데 다행이야, 주인 다행이야. 가자, 주인분. 제발 한 번만 오늘 히어로즈 이런 거 뜨면 안 되나, 진짜?
히어로즈! 스페인! 세스크 파브리가스 아니야. 잠깐만 제발! 아, 구티. 아니 세스크 파브리가스인 줄 알았는데 이게 왜 구티가 떴지? 아니 이게 떴는 줄 알았는데 CM이었구나. 지금 감사하면서 죄송합니다. 잘 뽑았어야 되는데. 아, 왜 이렇게 내려갔어 근데? 아니 원래 50조 라인이었는데 대박 뜰 수 있었는데. 아, 이거 진짜. 열쇠 30개짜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형님 열쇠 30개 맞죠? 피만 안 뜨면 돼 진짜. 오, 이게 뭐지? 25조 뜨면 돼. 25조. Nope. 9만 남겼잖아요, 여러분들. 예, 9만 남아있기 때문에 저걸로 라고 하시면.